이천이십육 년형 현대 넥쏘 블랙 모델은 미래형 수소전기차의 완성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대표 에스유브이로 특유의 고급스러운 존재감과 정숙성, 그리고 친환경 기술을 중심으로 설계된 차량이다. 블랙 컬러는 기본적으로 강렬함과 세련미를 동시에 보여주며 실내외 모든 디자인 요소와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선호도가 높은 편이다. 이번 모델은 출시가 칠십구 케이로 책정되었으며 가격 대비 제공되는 안전성, 주행 성능, 디자인, 편의 사양까지 종합적으로 매우 뛰어난 균형을 보여준다. 특히 수소 연료전지를 기반으로 한 주행 능력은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장점을 결합한 독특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한다. 넥쏘의 외관은 유선형 바디와 공기역학적 구조를 기반으로 설계되어 풍절음을 최소화하면서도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확실하게 유지하도록 설계되었다. 블랙 컬러는 엘이디 헤드램프, 패턴형 그릴, 사이드라인의 하이 글로시 포인트 등과 대비되며 더욱 미래적인 느낌을 준다. 전면은 얇고 길게 뻗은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폭을 넓게 보이게 만들어 고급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한층 살려준다. 후면부는 수평형 엘이디 리어 램프와 넓은 글라스 하단 라인을 통해 안정적인 에스유브이 비율을 유지하며 전체적인 균형감이 뛰어나 보는 사람의 시선을 쉽게 사로잡는다. 이천이십육 넥쏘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뛰어난 주행거리와 수소 충전 속도다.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은 최신의 효율 강화를 통해 일 회 충전으로 더 긴 주행을 가능하게 만들었으며 충전 시간은 일반 전기차 대비 훨씬 짧아 실용성을 크게 높였다. 또한 정숙성과 진동 억제 능력은 기존 세대보다 개선되어 도심 주행에서도 고급 세단과 유사한 편안한 승차감을 유지한다. 가속 응답성 역시 대폭 향상되어 즉각적인 반응과 부드러운 출력 전개가 가능하며 이는 수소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 주행에 가까운 만족감을 제공한다. 안전 사양도 크게 강화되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제공되어 주차 환경에서도 높은 편의성을 보여준다. 특히 센서 detection 능력이 개선되면서 협소한 골목이나 장애물이 많은 환경에서도 보다 안전한 이동이 가능해졌다. 차량 구조 역시 충돌 안전성을 고려해 보강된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어 사용자와 탑승자 모두에게 높은 신뢰도를 확보했다. 실내는 넓고 쾌적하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걸맞은 고급감이 가득하다. 블랙 인테리어와 매끄러운 메탈릭 포인트, 친환경 소재를 조합하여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한다.
이열 공간은 이전 세대보다 legroom이 개선되어 가족 단위 사용자나 장거리 여행 시에도 편안함을 제공한다. 또한 천장까지 이어지는 넓은 panoramic glass roof는 실내 개방감을 극대화하며 실내로 들어오는 빛을 조절할 수 있는 스마트 글라스 기능도 적용되어 있다. 대시보드는 일체형 듀얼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었으며 터치 반응 속도는 빠르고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이다. 차량 내비게이션, 기후 제어, 차량 상태 확인 등 대부분의 기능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높다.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프리미엄 가죽 시트를 사용하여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감 없이 편안함을 제공하며 통풍 열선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계절에 상관없이 쾌적한 주행이 가능하다. 앞좌석에는 메모리 시트 기능도 있어 운전자의 설정을 자동으로 저장하고 복원할 수 있으며 스티어링 휠의 버튼 배열 역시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다. 오디오 시스템은 고급 사운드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풍성하고 균형 잡힌 사운드를 제공하며 차량 내부 어느 위치에서도 일정한 음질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다. 편의 기능 또한 매우 풍부하다. 스마트키 원격 제어, 자동 파킹 기능, 핸드폰 무선 충전, 스마트 커넥트 시스템 등이 제공되며 차량 내부 공기질 관리를 위한 고성능 공기청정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다. 특히 수소차의 특징을 살린 실내 공기정화 능력은 장시간 운전 시에도 항상 상쾌.